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일 년 약 한 삼 개월 정도 같이 신앙생활 해왔던 우리 최한나 권사님께서 이렇게 교회에 앞으로 출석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문자 통보를 해주셨습니다. 만나서 대화도 하기를 원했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봤지만 그 마음이 바꾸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또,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그러한 문제를 우리가 극복하지 못하였습니다. 어, 교회에 어떤 이러한 문제들이 생길 때마다 힘들고 어렵지만 또 가장 이, 이제 조금 우리가 이 코비드가 끝나서 이제 좀, 어, 우리 성도들도 새로운 성도들도 나오고 좀 우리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이러한 시기에 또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참 힘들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참 목회라는 게 예, 참 힘들고 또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십 명도 채 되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이지만 모두가 다 생각이 다르고 또, 어, 행동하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을 하나 될 수 없지만 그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고 또 이 지역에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시고 계시고 계십니다. 이 일이 힘들고 어렵지만 모두가 같이 힘을 합쳐서 또 잘 감당해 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믿는 자가 되라는 말씀은 이 세상은 아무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철학 가운데 이 회의론이라는 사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인식은 주관적이거나 상대적으로 인간의 인식의 능력으로서는 보편 타당한 진리를 얻을 수 없다라는 철학 사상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그 생각이 다 진리일 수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간단하게 말하면 진리를 얻기 위해서는 철저히 의심해야 한다는 말도 됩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어떤 것도 믿지 말아야 하고 판단하지 말아야 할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그래도 어떤 진리를 탐구하기 위한 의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의, 현대인들의 경우에는 살아남기 위해서 의심해야 하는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 특별히 이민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이러한 모습이 너무나도 많이 만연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이야기 때문에 힘들어지게 되고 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아무도 믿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이 손자를 데리고 목욕탕에 갔습니다. 우리 한국의 목욕탕 가보면 이 탕 안에 다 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먼저 들어가가지고 어우 시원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손자보고 들어와 들어와 시원해 아주 좋아 그랬습니다. 이 손자가 보니까 한 일곱, 여덟 살 정도 됐는데 김이 모락모락 마니까 뜨거워 보입니다. 할아버지 뜨거워 보이는데요. 괜찮아 시원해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그냥 발을 푹 담갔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겠습니까? 세상에 믿을 놈이 하나도 없네 이랬다고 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뜨거운 국물을 먹을 때 뭐라고 합니까? 이정모 집사님 뜨거운 국물 드실 때 뭐라고 하시죠? 아우 시원해. 그쵸? 우리 젊은 우리 어린아이들이 보면 저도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같이 밥을 먹는데 뜨거운 국물을 드시면 아우 시원하다 이럽니다. 그리고 떠 먹어보면 뜨거워 죽겠는데 시원하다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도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이러한 시대에 살아갑니다. 믿어줄래야 믿어줄 수 없는 세상이고 속는 것보다 의심하고 속지 않는 것이 이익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을 의심해 보는 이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불신은 불행을 낳게 만듭니다. 불신만큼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 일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속지 않고 손해보지 않고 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것으로 될까요? 돈을 잃지 않고 손해는 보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아무리 가지고 아무리 이루어도 믿지 못하는 삶을 사는 한 행복도 없고 기쁨도 없는 법입니다. 우리 강회복 형제님이 우리 김지연 자매님과 이렇게 떨어져서 주말 부부로 지냅니다. 그런데 의심하면 이럴 수 있어요. 아, 이, 나가서 뭘 할까? 의심하면 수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으니까 기다리고 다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불신하게 되면 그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삶을 사는 한 행복도 없고 기쁨도 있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차라리 속아서 손해를 보는더라도 속는 순간까지 오히려 믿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없는 삶은 그 자체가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속지 말아야겠지만 믿음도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적어도 믿는 순간만큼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사람답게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그러하니 아무 사람이나 아무 일에나 무조건 믿는 것은 어렵다라고 할지라도 믿어야 할 사람을 믿지 못하는 불행만큼은 우리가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부부가 서로 믿지 못한다면 부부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믿지 못하고서야 어떻게 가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또 목사가 교인을 믿지 못하고 교인이 목사를 신뢰할 수 없고서야 교회다운 교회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절대적으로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고 인간의 이성과 철학을 초월하여 절대적으로 우리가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아무리 불신의 시대를 살고 단 한 사람도 믿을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믿을 수 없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시대는 믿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자식이 벙어리 귀신이 들려서 고통스럽게 사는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식이 온전치 못할 때 부모가 당하는 아픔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자식에 대한 부모의 헌신과 희생은 거룩함 그 자체입니다. 내 생명을 주어서 그 자식이 온전케 된다면야 자기 목숨 내어놓을 부모님들 많을 것입니다. 특별히 장애인 자녀들을 둔 부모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 마음이, 그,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 고통당하는 한 부모가 나오고 있습니다. 멀쩡한 자식이 어느 날 갑자기 귀신 들렸습니다. 귀신이 아들을 사로잡았는데 말을 못하게 합니다. 어떤 때는 온전히 정신이 들어 말도 하고 멀쩡하다가 갑자기 귀신이 역사하면 넘어져서 거품을 흘리며 이를 뿌득뿌득합니다. 그리고 창백해져서 죽은 자같이 되어버립니다. 이때 이 아이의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이 귀신이 아들의 정신을 완전히 빼앗고서는 불이 있으면 불 속으로, 물이 있으면 물 속으로 뛰어듭니다. 이 얼마나 힘들고 기가 막힌 일이겠습니까? 또 이 부모가 이 귀신 내어 쫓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겠습니까? 우리 말로 해보면 약이란 약은 다 써보았을 거고 유명한 의사는 다 찾아갔을 겁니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용하다는 점쟁이도 찾아가보고 무당도 데려다가 아마 굿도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틀림없다라고 해서 돈만 버리기가 한두 번도 아니고 아무것도 해보는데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소문이 들립니다. 예수라는 분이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린다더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선지자라고 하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관원들은 아니라고 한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소문을 통해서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한 번 더 속는 셈 치고 사랑하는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찾아갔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 기도하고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모가 누구에게 부탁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에게 부탁합니다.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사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육 장에 보면 제자들이 둘씩 짝을 지어 나가서 전도할 때 예수님께서 권세를 주셔서 제자들이 많은 귀신도 쫓아내었고 병든 자들도 고쳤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또한 대단한 사람들이었고 이렇게 소문이 난 상태였습니다. 바로 이 사람도 이 소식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내 자식 좀 고쳐달라고, 이 귀신 좀 내어 쫓아달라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사실 이 사람은 그동안 너무 속아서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확실히 고쳐주겠다고 큰 소리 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누구누구는 어떻게 해서 고쳐졌다더라 이 말을 듣고 해보았지만 헛수고한 일이 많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상하게 그렇게도 귀신을 쫓아냈던 제자들이 붙잡고 귀신을 내어 쫓았다고 하는데도 귀신이 안 나가고 여전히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가 얼마나 실망이 컸겠습니까? 이제 절망적인 것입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예수님의 제자들도 안 되는구나. 나는 믿을 사람이 없구나. 믿음이 없는 세대구나. 이렇게 한탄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이 오시자 사람들의 관심은 예수님께 집중이 됩니다. 예수님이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 여차저차해서 왔는데 예수님의 제, 당신의 제자들에게 맡겼더니 고치지도 못하고 귀신도 내어 쫓지 못하다, 못합니다. 이렇게 불신하며 조롱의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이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탄식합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를 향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이 귀신 들린 아버지의 아버지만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믿음 없는 세대여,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오고 오는 세대, 바로 저와 여러분을 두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예수님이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 아이가 오자 그 아이 속에 있던 귀신이 깜짝 놀라서 발작하기 시작합니다. 떨면서 경련을 일으키더니 땅에 넘어져 거품을 흘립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냐? 예수님이 묻습니다. 예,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입니다. 어릴 때부터라고 탄식하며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어떤 말을 할까요? 내 자식이 귀신에 붙잡혀 불도 모르고 물도 모르고 뛰어드는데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좀 도와주십시오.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뭐라고 책망하셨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책망을 들은 아이의 아버지가 깜짝 놀라 소리 지르며 다시 이야기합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믿지를 못합니다. 스스로도 믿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없다고 책망을 받고서는 내가 믿습니다라고 실상을 하는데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하지만 실제 우리의 뒷모습을 돌아다 보면 이 부모와 똑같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는 믿는 것 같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 같지만 세상에 나가서 살 때는 믿음 없는 자로 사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상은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지 모릅니다. 믿고 싶습니다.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믿음 없어 아우성치는 그 모습이 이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누가 이 사람의 믿음 없음에 대해 책망할 수 있겠습니까? 수많은 세월 속에 세상에 속고 사람에 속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얼마나 고통받아 살아왔겠습니까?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 누구도 아무것도 믿을 수 없다, 믿어서는 안 된다, 이 체험적 지식이 그를 사로잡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보다 내 믿음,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철저히 불신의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불신의 사람으로 살고서야 그 인생이 살았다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어서 의심해야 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어서 의심한다라고 할지라도 믿지 못하고 사는 삶이 얼마나 힘든 삶이겠습니까? 이렇게 살 수 없으니 믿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누군가 믿어야 할 대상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렇게 속고 속으면서 점쟁이를 찾아가고 사람을 찾아가고 우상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실망이요 불신의 벽을 더 쌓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 예수님 앞에 와서조차 이 불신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했다가 실은 안 믿습니다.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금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예배의 삶의 자리는 어디이며 내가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의 성격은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이민의 삶을 힘이 듭니다. 또 우리 언어도 다르고 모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힘이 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또 사람을 믿는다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우리도 많이 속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와서까지 믿는다 하면서도 믿지 못하고 있다면 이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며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시며 죽은 나무 가지에 싹이 돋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조차 믿는다고 하면서 실상은 믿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이제 돌이켜서 우리는 믿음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불신의 짐을 평생 짊어지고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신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갑옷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도끼리 서로 사랑하고 믿음으로 세워주고 말씀으로 믿고 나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속고 사람에게 많이 속았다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믿어야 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절대적인 믿음만, 신앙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가려가며 믿어야 합니다. 또 사람도 가려가면서 믿어야 할 경우도 생겨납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에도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지식에 상관없이 절대적으로 믿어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삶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이 믿음은 시대도 초월합니다. 환경을 넘어섭니다. 이의 문제도 넘어섭니다. 아무리 속고 살아왔어도 세상이 나를 속이고 다른 사람이 나를 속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믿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기 실력을 믿으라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이요, 말씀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기적이 있고 여기에 은혜가 있고 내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아직 못, 보지 못하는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는 그러한 삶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자 그 아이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온전함이 거기에 있었고 축복과 승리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축복과 온전함의 회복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시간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우리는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였습니까? 이런 질문 속에는 이런 뜻이 숨겨져 있을 겁니다. 예수님, 전에는 우리도 귀신을 내어 쫓아, 내어 쫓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안 되는데요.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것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안 하는 게 기도입니다. 물론 집에서 기도하고 여러 가지 기도하지만 정말 기도하는 모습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세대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 기도하는 것이 점점 사라져갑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일어날 수 없다. 제자들은 자기들이 귀신을 내어 쫓은 줄 알았습니다. 제자들에게 무슨 능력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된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 말씀 속에 포함된 참된 의미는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너희들이 과거에 귀신을 쫓아낸 것도 너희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서 믿음으로 하는 일은 누가 하는 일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고 늘 기도하면서 말씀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믿는 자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의심 많은 도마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속고 또 속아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불신의 시대를 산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믿고 또 믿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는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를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 설 때 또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 믿음 있는 자로 행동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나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이 땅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 가운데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두를 회복하고 덮어줄 수 있는 믿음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